오늘은 고대 원피스 카드를 개봉해 볼게요. 포켓몬이나 기타 트레이딩 카드처럼 계속 발매되어 온 카드가 아니라 3탄까지만 나오고 단종이 되었기 때문에 구하기가 쉽지 않았던 팩이었어요. 무려 싸이월드가 존재하던 시절에 발매된 카드인데 20년 전으로 타임머신을 타는 기분이네요. 그럼 하나씩 살펴볼게요. 네, 디자인은 루피, 조로, 상디 아주 정석적이네요. 폰트부터 옛날 감성이 돋보이죠. 팩 가격은 단돈 500원. 물가 상승률 제대로 느껴집니다. 저때 짜장면 한 그릇 얼마였죠? 네, 요즘 카드랑 비교해볼게요. 이게 만져보면 두께감 차이가 상당한데요. 옛날 거는 8장이고 요즘 거는 6장인데 그래도 요즘 카드팩이 더 두꺼워요. 그만큼 재질이 좋아졌다는 거겠죠. 그럼 첫 번째 팩부터 개봉해볼게요. 가위로 잘릴까봐 불안하네. 예전에는 마케팅을 이렇게 했었군요. 일단은 뭐 주는가? 원더스완 게임기? 뭔지 모르겠네. 2등을 하면 무려 티셔츠를 주네요. 네, 하나씩 살펴볼게요. 네, 봉쿠레 카드, 오, 에이스, 스킬 멋있어, 강자의 여유, 나미, 이거 뭐였지? 무슨 듀공이었는데, 듀공, 뭐 바트라 백작, 오, 조로, 드래곤 헤어리치기, 비비, 마지막 또 에이스. 마지막인가요? 아, 에이스 좋습니다. 홀로카드는 없지만 그래도 에이스 카드가, 제가 좋아하는 에이스가 2장 나와줬네요. 이렇게 풀일러스트 카드들은 슬리브 처리를 바로바로 해주겠습니다. 카드가 다치면 안되니까. 그리고 네, 두 번째 팩을 개봉해 볼게요.
아, 개봉 전에 이거 끼면서 사이즈를 보니까 카드 사이즈가 요즘 거랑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와, 이 정도입니다. 이게 6693 슬리브라서 요즘 거에는 딱 맞는데 예전 거는 앞으로 더 작은 슬리브를 준비하겠어요. 그럼 다시 두 번째 팩. 두 번째 팩은 이 팩 3개 중에서 가장 구하기가 어려웠어요. 뭐 발매를 조금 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디자인은 이번에도 루피, 조로, 상디. 그리고 제가 뒷면을 살짝 봤는데 샹크스가 왜 이렇게 좀 뭐 약간 비열한 느낌? 꼬마 악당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약간 샹크스 옛날 느낌이었어. 아무래도 옛날 팩이니까. 네, 개봉해볼게요. 이번 팩에서는 뭐가 나올까? 오, 일단 여기 리스업 있는데 이 홀로카드 9종이 싹 써있네요. 저는 조로 나오면 좋겠네요. 하나씩 볼게요. 네, 우솝, 그 버기 해적단의 모디. 아이고, 오, 도끼손 모건. 오, 멋있어 은근히. 나미, 초파, 누구나? 아, 이름이 누구나가 아니라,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그 다음에 그 통에 들어가서 못 나오는 할아버지. 이렇게 마지막 카드였나? 아, 크로. 캐릭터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제가 홀로 카드를 원했던 만큼 좀 아쉬운 결과네요. 일단은 또 모디랑 모건 슬리브 껴서 보관해줄게요. 마지막 세 번째 팩입니다. 그 앞에 두 팩은 발매 연도가 둘 다 2003년, 21년이나 됐는데 2003년? 이거는 2004년, 겨우 20년밖에 안 됐어요. 팩 중에 최신 팩이죠. 근데 이거 나오는 텀이 무슨 3개월 걸렸다가 8개월 걸렸다가, 아, 요즘에는 이러면 좀 힘들죠. 네, 마지막 팩 개봉해 보겠습니다.
홀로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박스당 하나 나오는 것 같아서 홀로가. 네, 우솝 파운드, 크로커다일 그 악어, 그 다음에 페루, 그리고 스모커, 초파 근육 버전. 아, 이거 뭐야? 약간 복선을 주는 그런 느낌인데 한 팩 뭐야 이거? 일단 뒤에 뭐라고 써있는데 볼게요. 이거 경품. 오, 1등 상품이 좀 탐난다. 뭐 피규어 같은 건데. 오, 아무튼 프릴러스트 미스터 4. 오케이. 오, 조로. 조로. 마지막 PB. 홀로가 없어서 아쉽지만 뭐 제가 좋아하는 조로 캐릭터가 나왔으니까 이 정도로 만족하겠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우선 원피스 카드 재질 정말 좋아졌다. 옛날 거랑 비교가 안 된다. 와, 진짜 좋아요 재질이. 그리고 사이즈가 좀 작네요. 카드도 장난감이지만 이거는 약간 뭔가 진짜 애기들이 갖고 노는 그런 장난감 사이즈예요. 오, 아무튼 마지막으로 프릴러스트 카드 쫙 보여드릴게요. 와, 20년 만에 아주 새로운 원피스 카드팩이 나왔네요. 제가 원피스 만화를 굉장히 좋아하는 만큼 팬으로서 즐길 거리가 생겨서 너무 좋아요. 요새는 원피스 만화책도 다시 정주행하고 있거든요. 하늘섬 편 재밌더라고. 또 다음 주면 부스터팩 2탄이 나와요. 정상결전이라고. 그때는 영상 퀄리티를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카톤 개봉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팩만 까니까 이게 좋은 걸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